자, 그 다음에 저 뒤에 조각모음 문제로 좀 가볼게요. 이십구 번으로 좀 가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있는 보기들이 다 직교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어, 해결해 볼 수 있다. 이제 별의별 방법을 다 써보는 거예요. 한 개짜리, 네 개짜리, 다섯 개짜리. 저 조그만 걸 하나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두 개짜리, 다섯 개짜리 이렇게 되잖아요. 얘 같은 경우는 여기 길이를 여기 길이랑 비교해 놓고 본다면 이게 지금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다고 쳤을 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는 거거든요. 하기 때문에 얘는 길이를 놓고 보면 여기가 네 개, 여기가 세 개에서 총 열두 개짜리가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죠? 해서 뭐 이 정도로 어, 볼 수 있다는 거죠. 여기서 어, 이렇게 돼야 되죠. 이렇게 네 개짜리하고 하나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두 개가 들어가는 형태로 볼 수 있고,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전체로 합하면은 선택지는 열일곱 개인데 여기서 다섯 개, 어, 열두 개짜리로 만들어야 되니까 다섯 개짜리가 빠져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, 삼 번 아니면 오 번이 빠져야 되는 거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삼 번을 넣게 되면은 약간의 그 회전이나, 그러니까 회전으로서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도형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데 오 번이 들어가게 되면 오 번은 이렇게 뭐 다른 방법으로 넣을 수도 있, 있긴 합니다, 합니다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넣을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넣을 수 있고, 이 번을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일 번을 적당히 넣고 그다음에 여기 이 번이, 어, 사 번이 들어가면 다 해결이 되잖아요. 그죠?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, 그다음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요. 이렇게 하면은 일, 이, 사, 오 번이 들어가서 해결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대칭 없이 바로 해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삼 번을 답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죠. 필요 없는 것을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직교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법도 쓸 수 있다. 이제 별의별 방법을 다 써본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자, 마지막 문제 한번 가보죠. 삼십 번입니다. 얘죠. 얘는 항상 그 말씀드렸죠. 어, 먼저 어, 모양을 보고 그 다음에 개수를 보고 그 다음에 조합을 본다. 모양이라는 건 이 모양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 세 개짜리, 세 개짜리 옆에 두 개짜리가 붙은 게 필요한데 일 번은 그게 가능은 일단 해요. 그죠? 여기 요 하나, 둘, 요 옆에 세 개짜리가 있다고 치고 여기 두 개짜리가 있다고 쳤을 때 여기는 요 블럭이 여기는 이 블럭이라고 치면 가능합니다. 그죠? 그 여기 쭈루룩 세 개가 여기 쭈루룩 세, 하나, 둘, 그 안에 있는 것까지 세 개다 하면 일단 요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지는 있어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? 세 개짜리, 세 개짜리가 여기 있는데 세 개짜리, 세 개짜리 여기 만들어 놓는다고 하더라도 그거 말고는 세 개짜리가 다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여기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세 개짜리가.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 하더라도 요 모양을 못 만들잖아요. 그죠? 하기 때문에 이 번은 모양 자체에서 이미 답이 안 된다고 확인하시면 되고요. 삼 번은 가능은 하죠. 그죠? 여기 있는 세 개가 여기 있는 세 개라고 놓고 보면요. 그죠? 그래서 여기 있는 두 개가 여기 있는 두 개, 여기 하나, 둘, 세 개가 여기 세 개라고 놓으면 일단 요 모양을 만들어낼 수는 있습니다. 이 흰색 모양을요. 사 번 같은 경우는 안 되죠. 일단 세 개, 세 개짜리 자체가 없잖아요. 세 개, 세 개짜리가. 왜냐면 여기 세 개짜리가 있을 때 그 오른쪽으로 하나, 둘, 여기 이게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뭐 있으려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잖아요. 그죠? 하니까 이게 없으니까 요거 오른쪽으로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치면은 요 세 개짜리, 세 개짜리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. 그죠? 오 번은 일단 가능하죠. 여기 있는 세 개, 여기 있는 세 개가 되는 거고요. 여기가 이런 식으로 놓이면 얘는 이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가 요게 되는 거고요. 그죠? 이거가 이 블럭이 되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모양만으로 일 번, 삼 번, 오 번이 남았습니다. 이 번, 사 번은 지워졌고요. 그럼 두 번째 뭘 보라고요? 개수를 보라고요. 이거 몇 개짜리인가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짜리고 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짜리란 말이에요. 그죠? 저 안쪽에 있는 것까지 생각하면 얘는 팔, 삼, 이십사니까 스물네 개에서 팔 빼고 팔 빼니까 여덟 개짜리가 필요하잖아요. 근데 일 번하고 오 번은 여덟 개짜리가 맞는데 삼 번은 일곱 개짜리란 말이에요. 안 맞죠? 그게 이제 지워지고요. 자, 그럼 일 번하고 오 번이 남았어요. 이거 중에 뭐가 답이냐? 는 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제 A하고 B가 여기 어떻게 놓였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좀 많이 보이는 B부터 본다고 치면 B가 보이는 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보여요. 여덟 개짜리잖아요. 그럼 그 안 보이는 지점이 어딘지를 찾아야 되죠. 보니까 여기에서 요거가 요 블럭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, 그죠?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생긴 게 여기 이렇게 생긴 거라고 보신다면, 그죠? 그렇게 되면 이거가 하나, 안 보이는 하나가 되고요. 요 지점에 요 지점이 만나는 지점, 거기 있는 게 안 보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. 뭐 여기라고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할게요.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얘는 하나, 둘, 셋, 네 개밖에 안 보이는데 얘는 여덟 개가 보, 여덟 개짜리거든요. 그럼 네 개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. 어떻게 네 개냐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일단 먼저 생각할 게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가 뭔지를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. 보니까 여기 하나 튀어나온 얘, 요, 요거를 일 이렇게 그려 있다고 치면 여기가 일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여기 있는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가 여기는 블럭 하나, 둘, 세 개가 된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가 이 이런 게 써져 있다고 치면 여기가 이 이렇게 적혀 있으면 저 결합된 게 좀 보이시죠? 됐죠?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그러면 이제 얘는 어디가 안 보이냐? 보시면 일단 요 두 개짜리의 아랫부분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에 아랫부분이 안 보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안 보이냐면 요 뒤에 있는 두 개가 안 보여요. 전체 어, 여덟 개 중에 네 개가 안 보이는 거니까 요 두 개 안 보이고 요 두 개 안 보이는 거거든요. 그럼 요 두 개는 어디냐? 이것의 뒷면, 그죠? 얘의 뒷면이요. 그 다음에 예, 그 옆에 있는 것의 뒷면, 얘의 뒷면. 여기. 그러니까 밑에 있는 두 층의 뒷면. 여기, 그죠? 내내 여기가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개가 지금 안 보이는 상황이에요. B에서 한 개가 안 보이고, 그죠? B에서 한 개 안 보이는 건 요게 안 보이는 거죠. 요게. 요 블럭이 안 보이는 거고요. A에서는 이거, 이 블럭, 그다음에 요 블럭, 그다음에 여기 있는 요 블럭, 그다음에 여기 있는 요 블럭. 이 네 개가 안 보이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여기 있는 네 개를 잘 안 보이는 걸 잘 생각했을 때 여기 A의 빈 공간이 뭐냐 이렇게 볼 일이 아니라 일 번하고 오 번 중에서 저 네 개 중에 여기 이제 정확히는 다섯 개죠. 여기는 다섯 개 중에 겹치는 것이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 하나만 빨리 찾으면 돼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보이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는지 보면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 요거 바로 뒤에 있는 거거든요. 요 자리 하고 요 밑에가 겹치는 자리라서 얘는 겹치는 게 아니에요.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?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놓여있는 상태를 보면 얘 뒤기 때문에 이것의 뒤에요. 그죠? 여기, 여기에 뒤에요. 여기에 뒤. 그러니까 이, 요 블럭이 지금 요 블럭이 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뒤인데 그 뒤는 지금 요거하고 요거가 딱 내려오는 요게 겹치는 그 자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겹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요거가요. 요거가. 요 블럭이 겹치는 상황이 되는 거고 하기 때문에 일 번이 또 이제 안 된다라고 지워지고 답은 오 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됐죠? 이렇게 해서 이제 시각적 사고 같은 경우에는 다 비슷비슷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회부터 사 회까지 좀 모아서 같이 문제를 풀어봤는데요. 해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. 뭐 시각적 사고가 됐건 추리가 됐건 저랑 같이 공부하셨던 내용들은 이제 노력을 하지 않으시면, 여러분께서 연습을 하지 않으시면 여러분 것이 안 되고요. 그냥 제가 한 것을 구경한 것에 지나지 않거든요. 하기 때문에 좀 더 노력을 하셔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고 실제 시험에서 그것이 시간이 줄어드는 그, 어, 어떤 기쁨 이런 걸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됐죠? 그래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께서 좋은 결과를 얻으셔야 되겠죠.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라고요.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